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예술가로 적성인 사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람마다 각자의 개성이 있듯이 잠재력을 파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지요. 잠재력을 분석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시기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현실에서 시행되는 적성검사는 어린 유아기 자녀에겐 적용이 어려울 수 있지만 명리학에서는 그 사람의 생년월일시만 알면 시기와 관계없이 언제든 감별이 가능한데요. 사주 원국에 있는 음양오행과 식신의 구성을 종합적으로 감명함으로써 예술성뿐만 아니라 그 외의 여러 가지 특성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다른 적성도 마찬가지지만 예술적인 재능하고 예술가로서 대성할 수 있을지 그 여부는 다른 문제입니다. 가령 예술적 재능이 있다 할지라도 사주 구조와 대운이 받쳐주지 않으면 그것을 발휘할 기회가 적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 갖추고 있는 두 가지 기본적인 초점은 부와 귀이지요. 이 경우 그 사람의 정신 수준이나 인격, 덕망, 인품보다도 현실적인 환경을 더 고려하는데요. 예술가로서 위대한 작품을 많이 창작했다 하더라도 살아생전에 무명으로 빈곤하게 살았다면 설령 사후에 이름이 난다 해도 현대 명리학에서는 의미가 약할 수도 있습니다. 이후에 예술가로서 오랫동안 명성을 남길지는 몰라도 현세의 부귀와는 거리가 멀기 때문이지요. 물론 재물이나 출세를 떠나 순수 예술가로서 청렴하게 살아가는 것이 옳다 그르다의 차원으로 말하는 사항은 아니지만 적어도 명리학에서의 시각은 예술가의 재능이 사주 원국에 있고 대운에서 잘 발현되어 현실적으로 부귀를 가지는 것을 예술가에 더 가까운 사주로 봅니다. 그렇다면 예술가로 성공하는 사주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면, 첫째, 사주의 십신으로 보면 식상은 생각과 감정의 표현, 끼발산, 천재성, 몰입성의 특성이 있고, 편재는 공간 통제력, 감정적 희열, 쾌락의 특성을 가지며, 편관은 자신을 돌보지 않고 고집을 부리는 것, 행동력, 기억력, 자제력의 특성, 편인은 자기 중심적인 것, 고독, 의심, 종교 철학, 인내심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둘째, 신살적인 면에서는 화개살은 고독과 자신의 투쟁, 도화살은 끼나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재능, 미적 감각, 자유분방함, 홍염살과 망신살은 풍류 예술 지구력, 공망은 정신적 예술 가치를 추구하는 것, 천라지망살이나 철새계금 등으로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사주에서 화개살이 많거나 화개살과 인성이 동조하는 경우에도 예술가적인 소질이 있지요. 이런 사주는 주로 음악, 미술 같은 예술을 말하고 스포츠 분야와는 거리가 있다고 보고요. 화개살은 사고지로 진술충미를 말하는데요. 고지에는 지장간이 섞여 있어 다재다능한 면으로 풀이합니다. 편인은 특수한 표현과 고독을 말하지만 화개살도 종교성과 더불어 고독을 의미하지요. 예술은 개인적인 사물이기도 해서 고독을 즐길 줄 아는 것이 예술가의 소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넷째, 관살이 태왕하여 일주가 왕하고 인성이 관살을 생하는 구조도 예술성과 관련이 깊죠. 편관은 예리한 지적과 탁월한 기억력인데요. 사물을 보는 눈이 날카로우며 뛰어난 기억력은 예술가로서 유리한 조건이 됩니다. 다섯째, 일간이 신강한데 식상도 왕한 경우인데요. 식상은 표출, 표현의 의미로 자신의 내면을 드러내는 십성입니다. 식상은 호기심이 많고 감성계도 발달되어 있으며 솔직하고 새로움을 추구하는 자유영혼이죠. 식신은 순수 예술을, 상관은 대중예술 쪽에 더 가깝습니다. 여섯째, 식신의 문창성이 발휘될 수 있는 사주이거나 목일주로 봄여름에 태어나거나 화일주가 봄에 태어나 목화특명이 되거나 가을 겨울의 금일주로 금수상함하는 사주도 이에 해당합니다. 또 도화나 홍염이 길신과 동주에서 잘 자리 잡고 있으면 보통 미모가 동반되어 일반 예술이나 스포츠보다는 연예인이나 배우 계통에 더 맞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무엇보다 사주를 알고 타고난 재능을 일찍 캐내는 것이 중요하지요. 조기에 잠재력을 발견하고 미리 대비한다면 그것보다 삶에서 유리한 것도 없을 겁니다. 인간은 누구나 태어난 시기의 우주 기운의 지배를 받게 되며 또 변화하는 우주 기운의 영향으로 반응하고 함께 변화하는 존재입니다.
이 명조는 술월에 태어난 기유일주 여명으로 일지 식신과 시천관 상관에 의해 끼가 넘치는데요. 그러나 시지 편인이 식상의 기운을 제어하기 때문에 천방지축은 아닙니다. 더구나 월간의 식신궁에 있는 정관이 일간과 갑기합을 하지요. 합리적으로 궁리하고 궁리한 것을 잘 표현하는 성격의 소유자인데요. 일간합이 우선이므로 갑경충으로 위축되는 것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이 쓰는 글은 딱딱하지 않고 언변술 역시 무미건조하지 않지요. 식상으로의 흐름이 있고 정관합을 하는 구조라서 절제된 끼와 인정미, 넓은 인맥을 갖게 되는데요. 이 사주의 아쉬운 점은 상관이 정관을 보고 있어 배우자 인연이 불안정하다는 점인데요. 여기에 식상운이 가세하면 더욱 불안정해집니다. 이 명조는 자월에 태어난 갑진일주 여명으로 상관은 일간과 가장 먼 연지의 오화로 위치하고 이마저도 자수와 충이 되어 유명무실합니다. 이 사람의 개그적 능력을 설명하려면 인성을 감안해 주어야 하는데요. 일지, 월지, 지장간의 계수가 있는데 갑목에게 계수는 상관적인 정인이지요. 상관적인 정인이나 편인은 직관적인 재치를 발휘할 수 있게 합니다. 식신국인 월간에 갑목 비견이 있지요. 표현은 직설적일 것이고 시천간의 식신은 개그를 위한 궁리에도 열심일 것이라는 추론이 가능하며 편재가 강한 데다 관성마저 보이지 않으니까 직장생활은 적성에 잘 맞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팔자에 상관이 없다면 신명나는 분위기가 느껴지지 않지요. 상관적인 성분마저 없다면 더욱 그런데요. 무상관 사람끼리만 모여있는 조직은 일벌레들의 집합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오락이나 엔터테인먼트, 연애 재능, 기, 흥, 재미의 십성은 상관인데요. 십성을 이해하게 되면 연예인들의 팔자에는 상관이 유력할 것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상관이 없는 연예인들도 허다합니다. 식신궁에 편관이 있는 개그맨을 아직 발견하지 못했는데요. 그렇다고 개그맨이 불가능하지는 않지요. 어눌한 표현을 무기삼아 탁월한 개그맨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